뉴질랜드의 와카레와레아 레드우드 숲은 여의도 면적의 십구 배 정도입니다. 뉴질랜드의 레드우드 숲은 와이카토 지역의 로토루아에 위치한 아름다운 삼림 지역으로 뉴질랜드에서 꼭 방문해야 할 자연 명소 중 하나입니다. 이 숲은 원래 천구백일 년에 조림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조성되었으며 특히 캘리포니아 레드우드 나무가 주목을 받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가져온 레드우드 나무들이 칠십 미터 이상의 높이로 자라며 숲을 이루고 있습니다.
숲 자체의 입장과 주차 요금은 무료입니다. 뉴질랜드의 대부분의 국립공원과 일반 공원의 입장료와 주차료는 무료입니다. 숲 산책은 삼십 분에서 세 시간 정도 걸리는 다양한 트레킹 코스가 있습니다. 조용하고 상쾌한 공기 덕분에 자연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느낄 수 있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산책로와 자전거 코스는 다양한 난이도의 산책로와 세계적으로 유명한 마운틴 바이크 트랙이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레드우드 트리워크는 뉴질랜드 로토루아의 레드우드 숲에서 즐길 수 있는 독특한 자연 체험으로 나무 꼭대기에서 숲을 감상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공중 산책로입니다. 나무 사이를 연결하는 다리로 이십팔 개의 현수교와 이십칠 개의 플랫폼으로 구성된 공중 산책로입니다. 가장 높은 다리는 지면에서 약 이십 미터 높이에 위치하며 숲의 웅장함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습니다. 숲속 자연을 조명 없이 즐길 수 있으며 맑은 공기와 자연의 소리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야간 체험은 나무와 다리에 설치된 아름다운 엘이디 조명, 레드우드 란턴 덕분에 마치 동화 속에 있는 듯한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공중 산책로는 나무를 해치지 않도록 설계되어 자연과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나무에 손상을 주지 않기 위해 고무받침을 사용해 플랫폼을 고정했습니다. 소요 시간은 트리 워크는 약 사십, 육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모든 연령대가 안전하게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Very pretty.
삼.
Hi. 우와.
은고사리는 뉴질랜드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식물로 뉴질랜드의 독특한 자연과 문화를 상징합니다. 잎의 윗면은 초록색이지만 아랫면은 은빛으로 빛나는 독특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길게 펼쳐진 모양의 잎은 최대 사 미터까지 자랄 수 있습니다. 뉴질랜드 전역의 온대숲에서 발견되며 특히 습한 지역에서 잘 자랍니다. 마오리인들은 은고사리를 뒤집어 놓으면 은빛 잎은 어두운 밤길에서 빛을 반사해 길잡이 역할을 했습니다. 마오리 전사들에게는 보호와 재생을 상징하는 중요한 식물이었습니다. 뉴질랜드의 스포츠팀 로고와 정부 기관 로고에서 자주 사용됩니다. 애국심과 정체성을 나타내며 뉴질랜드 사람들에게 강한 자부심을 불러일으킵니다.
Ministry가 죽었다는 얘기인가?
천구백오십이 년도를 살은 나무입니다.
One more time. 이야.
와.
Beautiful. <laughs> 야, 포즈 좋다. Fantastic.
로토루아 박물관은 뉴질랜드 로토루아의 상징적인 랜드마크이자 뉴질랜드의 역사와 문화를 탐구할 수 있는 중요한 장소입니다. 박물관은 로토루아의 아름다운 정부 정원 안에 위치하며 역사적인 건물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뉴질랜드에서 가장 독특한 건축물 중 하나로 꼽힙니다. 마오리 전통과 예술, 특히 로토루아의 마오리 부족인 테아라와 문화에 대한 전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로토루아의 지열 활동과 화산 폭발, 특히 타라웨라 산의 천팔백팔십육 년 폭발에 대한 흥미로운 정보를 제공합니다.
여기까지 왔다 가신 거예요?
마오리 음식은 뉴질랜드의 원주민인 마오리 사람들의 전통적인 요리 문화로 자연에서 얻은 재료를 활용해 만들어진 독특하고 맛을입니다. 싱겁고 별맛이 없었습니다. 하앙이 같은 전통 조리 방식은 땅에 구덩이를 파고 뜨겁게 달군 돌 위에 고기, 채소, 감자, 고구마를 놓고 덮은 뒤 증기로 익히는 전통적인 방식입니다. 하카는 뉴질랜드의 마오리 전통 춤으로 강렬한 동작과 힘찬 구호가 특징인 의식적인 퍼포먼스입니다. 하카는 단순한 춤을 넘어 마오리 문화에서 감정 표현, 이야기 전달, 그리고 공동체 의식 강화의 중요한 수단으로 사용됩니다.
Flight patterns of our large native birds in flight. Tonight you will see four poiroa in flight and it mimics the flight pattern of te kōtuku, with a rare white heron. Even a train running down the railway track.